안녕하세요, 도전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네오님 재구매 영상 들고 왔는데요. 네오님 같은 경우에는 랜덤박스 이만 원치 구매하셨고 일반 택배로 사천 원치 구매하셨습니다. 그래서 네오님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요, 이만 원치 이 점 오 배 하셔가지고 오만 원치 들어가고요. 떡메는 조금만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최대한 맞춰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본덤 만 이천 원에 지급도 오천 원까지 하셔가지고요, 만 칠천 원치 덤이 들어갔고 소소한 선물도 함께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네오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 일단 먼저 wrapping지가 들어가는데요. 요런 딸기 조각 고명이 wrapping지 오십 장, 요런 까미로 wrapping지 오십 장, 그리고 요런 미니 wrapping지 파자마 파티비 wrapping지 오십 장 해서 wrapping지는 백오십 장이 들어가고요. 요 까미로랑 파자마 파티비는 본품에 구성이 되어 있고 밑에 딸기 조각 거미야미 같은 경우에는 덤 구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요런 텔레토비 떡메 한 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런 특활기 두부 한 세트 들어가고 요런 어린왕자 두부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인스로는 요런 토미 인스 한 세트, 요런 토미 인스 한 세트, 요런 뚠따님 출처고요. 앵꼬님 도안 인스 한 세트, 요런 여우냥 인스 한 세트, 요런 러비어 인스 한 세트, 요런 뚠따님 출처 인스 한 세트, 요런 러비어 인스 한 세트, 그리고 요런 여우냥 인스 한 세트, 요런 두부 인스 한 세트, 요런 두부 인스 한 세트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동성으로는 요런 앵꼬님 도안, 요런 토미, 요런 토미, 요런 토미, 요런 러비어, 요런 토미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덤이랑 선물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덤 같은 경우에는 요런 보드 체크리스트 떡메 한 권, 그리고 요런 여우냥 인스 한 세트, 요런 시네마 두부 인스 한 세트, 그다음에 요런 동성 한 세트, 그리고 요런 동성 한 세트, 요런 동성 한 세트, 마지막으로 요런 동성 한 세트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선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런 짱구 노트 한 권, 그리고 채팅창 랜덤 노트 열 장, 벅벅 보리침 열 장, 쿠킹 슈니 열 장, 앵꼬님 도안 메리슈니 출처 열 장, 요런 까미팜 열 장의 수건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영수증하고 간식하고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신 네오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